십삼월의 보너스로 불리는 연말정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세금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바뀐 세법을 꼼꼼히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 연말정산 일정과 달라진 제도를 김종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근로자 대상 연말정산 일정은 다음 달 십오일 국세청의 간소화 서비스 개통과 함께 본격화됩니다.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공제증명 자료는 다음 달 십오일부터 한 달 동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부턴 공공임대주택 월세액, 안경구입비, 실손보험금 수령액 자료는 물론 긴급재난지원금 기부금 자료도 제공됩니다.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하지 않는 증명자료는 근로자가 직접 모아 공제신고서 제출 기한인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회사에 내야 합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국세청 손택스 앱을 이용하면 스마트폰으로도 언제 어디서든 접속할 수 있습니다. 올해 연말정산에서 공제 비중이 가장 큰 건 카드 소득공제입니다. 우선 공제 금액이 삼십만 원씩 최대 삼백삼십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공제율도 카드 종류와 사용처에 따라 일, 이월에 십오에서 사십 퍼센트인 공제율이 삼월에는 사용처별로 두 배로 상향되고 사월에서 칠월엔 일괄 팔십 퍼센트로 오릅니다. 연금계좌에 대한 세제 혜택도 확대됩니다. 만 오십 세 이상 총급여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람에 한해 납입한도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 한시적으로 이백만 원 늘어납니다. 만기가 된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를 연금계좌로 전환할 경우엔 전환된 금액만큼 납입한도가 상향됩니다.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근로수당 등에 대한 비과세 요건 가운데 직전 연도 총급여액 기준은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하로 완화됐습니다. 중소기업 종업원이 주택구입이나 임차자금을 무이자나 저리로 회사에서 빌리면서 발생하는 이자이익은 올해분부터 근로소득에서 제외됩니다. 소득세를 감면받는 경력단절 여성의 인정사유에 결혼과 자녀교육이 추가됐고 인정기간도 퇴직 후 십오 년 이내로 늘었습니다. 또한 배우자 출산휴가급여는 과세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이 밖에 창작예술업, 스포츠업, 도서관 사적지, 여가 관련 서비스업 등 서비스 산업업종 근무자도 올해부터 소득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시 공제증명자료를 꼼꼼히 챙겨 누락 없이 공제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당공제로 인한 가산세를 부담하지 않는 것 또한 중요한 절세 전략입니다.
국세청은 유튜브 절세도움 자료, 홈택스의 챗봇 실시간 상담 서비스 등을 적극 활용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김종민입니다.